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태블릿 피씨를 소개합니다. 얼마 전에 공동구매하려다가 인도로 빼앗겼던 그 태블릿 피씨인데요. 학공에서 딱 이천 대만 공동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모델은 넥스트엠 십 점 일 인치 태블릿 피씨입니다. 우선 십 점 일 인치 큰 화면이라 비대면 수업이 답답하지 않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해상도가 뛰어나서 비대면 교육용으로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태블릿 피씨 받침대가 기본 품목에 포함되어 있어서 사용하기에 무척 편리합니다. 이제 태블릿의 뒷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죠? 뒷면도 후방 카메라가 장착돼 있습니다. 무엇보다 특이한 점은 유에스비 슬롯이 있어서 무선 마우스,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에스디 카드 슬롯도 있어서 메모리 확장이 가능합니다. 정말 유니크한 태블릿 피씨죠? 이제 이 태블릿 피씨의 자세한 사양을 알아보겠습니다. 넥스트엠 태블릿 피씨는 중국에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케이씨 인증을 받아 안전한 제품입니다. 램은 이 기가, 메모리는 십육 기가이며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어서 확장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팔 점 일이며 삼 개월 내 고장 시 무상 교체해드립니다. 이제 속도를 한번 볼까요?
오빠, 오빠, 있잖아. 우리 유치원에 선생님 새로 오셨대. 아, 그래서. 아, 나 그럼
저렴한 태블릿 피씨 치고는 무척 빠르죠? 놀라운 것은 부가세를 포함해서 육만 육천 원이지만 박스 재포장 비용과 법인세를 포함해 육만 팔천오백 원에 공급해드립니다. 비대면 수업과 큐알코드 입력 때문에 태블릿이 많이 필요할 때입니다. 선착순 이천 대만 공동구매할 예정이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공일공 이일공육 삼일삼사로 구매 희망 수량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